으르렁 크르렁 아이 돌보미. 엔젤라에게. 엄마가 외출할 때면 나와 여동생을 돌봐줄 돌보미를 불러요. 전화번호 목록에 있는 돌보미에게 죄다 전화를 하지요. 우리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돌보미를 불러달라고 해요. 게임이며 재미있게 춤을 출 수 있는 음악을 챙겨오는 돌보미를요. 으르렁 크르렁 돌보미 센터. 빙하기 때부터 4만 년 이상의 경험을 자랑합니다. 최고의 아이 돌보미 전화번호는 으르렁 친구 친구예요. 월요일 밤 돌보미는 커다란 장난감 주머니를 가지고 와요. 줄넘기 보드게임, 드럼 막대기에 훌라후프, 장난감 자동차, 찰흙놀이까지. 게다가 돌보미가 우리랑 놀려고 뭘 꺼냈는지 아마 상상도 못할걸요. 화요일에 온 돌보미는 우리를 데리고 공원으로 가요. 해가 질 때까지 우리는 인라인 스케이트와 자전거를 타요. 잔디밭 금지. 우리는 긴 망원경으로 금성과 목성, 여러 은하계와 별똥별들, 그리고 밝게 빛나는 수많은 별들을 봐요. 수요일에 돌보미는 침팬지 3마리. 돌보미는 저녁으로 치즈 스파게티를 만들어줘요. 매콤한 고기 완자에 막대빵까지 곁들여서요. 그런 다음
드론까지 했는데 왜 또 배고파?
그러게 식당 벽에 맛있는 그림을 그려요. 목요일에는 돌보미와 함께 영화를 봐요. 돌보미는 팝콘을 튀겨요. 언제나 잘 튀기죠. 깔깔깔 웃다가 콧방귀를 끼다가 소리를 질렀다가 울기도 해요. 무서운 부분이 나올 때면 눈을 꼭 가리고요. 우리 유한이랑 똑같네. 금요일에는 돌보미와 숨바꼭질을 해요. 찾기는 엄청 잘하는데 숨기는 영 젬병이에요.
되게 못하는 거지.
<laughs> 등치가 크니까 숨어도 다 보이는 거지. 우리는 초콜릿칩 과자를 100개쯤 만들어요. 하지만 하나도 먹지 못해요. 돌보미가 반죽을 홀랑 다 먹었거든요. Oh my God. 토요일에 온 펭귄들은 우리를 데리고 쇼핑센터에 가요. 제일 좋은 옷을 입고 신나게 놀아요. 정장을 입고 분수에 들어가 가지합창단이 부르는 노래에 맞춰 춤을 춰요. 큰마을 쇼핑센터에 온 걸 환영합니다.
일요일 목욕 시간에 우리는 돌보미에게 미끄럼을 태워달라고 해요. 돌보미를 팔을 길게 늘어뜨려 커다란 물미끄럼을 태워줘요. 9시가 되어 잠잘 시간이 되면 돌보미는 우리에게 이불을 꼭꼭 덮어줄 거예요. 돌보미는 가져온 책을 8권 읽어준 다음에 불을 끄고 나갈 거예요. 왜 8권을 읽어줄까?
8개 이건 다리가.
뭐가? 맞아. 문어다리는 8개라서 8권의 책을 갖고 왔나 봐. 우리가 잠이 들어도 돌보미 일은 끝난 게 아니에요. 돌보미 센터의 밤 근무자들이 와서 청소를 하거든요. 이제 집은 말끔해지고 엄마 아빠는 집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 절대로 모를 거예요. 돌보미들이 싹 치웠거든요. 엄마 아빠가 외출을 해도 으르렁크렁 돌보미들은 우리를 절대 실망시키지 않거든요. 으르렁크렁 돌보미들이 최고라는 건 아이들은 모두 다 알 거예요. 그러니 다음번에 돌보미를 부르면 띵동 띵동 누가 올 것 같아요? 고릴라.